이번에 모인 거는 본질이 뭐예요? 왜 모인 거예요?
연합.
차별법.
가을엔 편지를 하겠어요. No! 누가 요즘 편지 써요?
네?
가을엔 어이해를 보겠어요.
<laughs>
어이해 보기 딱 좋은 가을이 왔습니다. 여러분, 어이해 보러 오세요.
아니, 요즘 그렇지 않아도
어, 말 되네요, 진짜.
네.
지난번 우리 어이해가 조회수 신기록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오, 오,
어,
아,
진짜요, 진짜요?
어.
오, 오.
정말.
가을이라서.
그런가 봐요.
네.
예, 이 낙엽이 떨어지니까 이 싱숭생숭 하시거든요. 가을은 어이해의 계절입니다. <laughs> 여러분 사연 팍팍 보내주세요. 예. 근데요, 시월 이십칠일 날
네. 음,
응.
혹시 그냥 집에 있으셨어요?
그 교회 연합예배 얘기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어, 그렇죠.
응.
제가 딱 조사를 해보니까
음, 네네.
음, 음, 음.
그날 시청에 모인 인원이 백십만 명.
와,
맞아요.
어, 네네.
시청, 광화문,
어,
음.
여의도 쭉 연결됐어요.
어, 온라인까지
온라인. 어.
네.
합치면은 이백이십만. 오, 대단하지 않아요?
음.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저는 본 적 있어요, 목사님.
어.
어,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회. 어, 그거가, 아, 몰라.
어, 그걸 태어나기 어떻게 봤어?
나는 막 그 장면이 막 떠올라. 전에 한번 갔다 왔나 봐요. 하여튼 태어나기 전이지만.
음.
뭐 있으세요?
어.
맞아. 천구백칠 년? 아니, 칠십삼 년?
칠 년은 평양.
칠십삼 년. 네.
어, 빌리 그레함 성회 때.
어, 어, 어. 뭐 안 해?
네.
아,
어,
너무
그리고 아닌데?
어.
유명하잖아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 거기는 우리 신랑이 몇 년 전에 갔다 왔는데?
아, 오십
작년인가?
그게 작년에
주년으로.
아,
음, 맞아요.
오십 주년.
또 뻥치고 어디 갔다 온 줄 알고 또 오늘 또 닥달할
<laughs>
어, 어.
뻔했네요. 예. 아니, 솔직히 뭐 옛날에는 막
음.
음, 음, 음.
부흥회다 이러면 성도들이 많이 모이긴 했어요, 목사님.
그렇죠.
음.
예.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이 꼭 모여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어떤 이슈가 있으면 힘을 모아야 하니까 그래서 이번에 시월 이십칠일에 많이들 모이신 거 아닐까 싶은데 목사님
어, 어,
음.
제 생각이 맞을까요?
우리나라에는 영적인 그 부흥의 전환점이 됐던
어,
음.
대부흥회가 있었어요.
음.
음.
그게 아까 얘기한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회도 있었고, 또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그리고 오 일간이었어요.
평양대부흥회, 어, 칠십삼 년, 와. 음,
음.
오 일간 그때 이제 여의도 그 광장을 오일육 광장이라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수요일부터 주일 오후까지 첫날 오십일만, 둘째 날 사십육만, 셋째 날 사십팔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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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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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넷째 날 육십오만, 그리고 주일 오후에는 백십만 명이 모여요.
음, 음. 야.
그 자리에서 결신한 사람들이 이만 명,
음.
용, 음,
어, 예수 믿기로. 그리고 엄청나게 많은 선교사 자-, 지원,
음.
음, 음, 천구백칠십삼 년?
또 목회자의 지원, 이런 게 일어났던 게 바로 이제 그 천구백칠십삼 년 빌리그레함 전도 대성회였고, 나라의 안정과 또 영적인 부흥과 교회 부흥의 그 모멘트가 됐던 게 바로 우리나라 대부흥 역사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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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 이후에는 칠십사 년 이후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모인 적이 없어요. 없는 이유가 뭐냐면 교회 간의 교단 간의 갈등이 많아서 하나 되기가 어려웠는데 이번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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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거의 자발적으로 모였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게 위대하다는 거고, 이번에 모인 거는 본질이 뭐예요?
음, 음.
왜 모인 거예요?
연합.
차별법.
우리나라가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성경적 창조관과 어긋나고 가장 중요한 가정 파괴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교회들이 다 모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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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늘 그런 기도를 했어요. 우리나라도 백십만, 백만 명 이상만 모이는 예, 기도운동, 회개운동, 예배운동 일어나면 대한민국 살아난다.
음, 음, 음,
그렇게 기독교인들이 하나만 될 수 있다면 역사는 만들어질 거다 했는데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이제.
어, 음,
그게 바로 수문학 광장과 똑같았어요.
음, 어, 어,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가 이제 돌아와서 성벽을 완성하고 그때 이제 백성들이 스스로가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음, 음, 오, 음, 음,
우리가 다 미스바로 모이자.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백성들이 그렇게 하자. 그리고 에스라에게 율법책을 좀 낭독해달라.
음,
그래서 수문학 광장 대성회가 열리는데 그 장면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 음,
알아들을 만한 자들은 다 모였대요.
음.
알아들을 만한 자.
오,
근데 계시록에 뭐 뭐예요?
음, 들을 것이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그러잖아요.
음, 음,
근데 이번에 우리나라 시월 이십칠일 모임이 요즘 뭐 목사님들이 가래서 가요?
음, 음. 어, 그렇죠.
말 안 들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전국에서 자발적으로 그렇게 모여서 순수하게 예배하고 끝나는 게 가능했느냐? 하나님이 하셨다 저는 보고.
음.
근데 이번에 온 사람들이 제가 누군가 봤더니 젊은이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오, 맞아요. 청소년들이랑 청년들이 그
음, 음, 음,
음.
집회를 그렇게 갔다 와가지고 받은 은혜를 막 이렇게 나눴더라고요.
음. 음. 그럼요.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이 집회가 정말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아이들한테 정말 많은 것을 깨닫게 하고
예, 예. 음, 음, 음,
음.
많은 것을 얻고 왔구나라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음.
음.
아, 나도 갔어야 됐나라는.
<laughs>
어,
<laughs>
엘에이 같은 경우는 열다섯 살이 되면은
어,
음.
성을 결정하라는 거야.
맞아요.
네가 성을 결정해라.
음.
나 여자 가고 싶어. 나 남자 하고 싶어.
음, 음,
이게 말이 돼요? 이걸 왜 우리나라가 따라야 되냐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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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창조질서를 어긋나게 하는 것이고 어두움이 빛을 이길 수 없잖아요.
그쵸, 예, 예, 예.
빛된 역할을 이제 한국교회가 할 때가 됐다.
음,
그리고 정치에 휘둘리는 건지 그만하자.
음,
그리고 그 정치 더 너머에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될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계기가, 저는 이게 이제 완성이 아니라 시작이라고 보는 게
음, 음, 음,
음.
절대로 우리는 이렇게 연합이 안 됐어요.
어.
교단, 교파, 교회 매일 싸우는 거고 자릿수 가지고 싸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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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회장이 내가 먼저인데 뒤에인데 뭐 이름도 가나다 순으로 써야지 가나다 순으로 안 쓰면 또 서로 싸워요.
음, 음,
그만큼 분열이 많았고 분리가 많았던 대한민국 교회의 청신호가, 희망의 청신호가 이번 시월 이십칠일이었다.
음, 음.
백십만이 모인 거는
네.
어머.
빌리그레이엄 전도대회 대성회의 그 마지막 날,
오, 음, 그쵸.
네.
어, 어.
주일날 그 오후에 모였던 그 숫자와 같아요.
음. 음.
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주목하고 계시지
그러니까 그것도 참. 음. 음.
음.
않을까. 그리고 악한 세력들이 판을 치는 환경에서 음.
음.
이제 하나님의 영적인 등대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세워서 악한 사람들이 발붙이지 못하는 그런 복된 나라를 만들기 위한 시동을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걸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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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사님이 방금 교회의 외침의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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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정의를 우리가 연합해서 이렇게 외쳤으니까
음, 음, 음,
음.
어, 입법 과정에도 좀 영향이 있겠죠?
음. 그 저는 사람의 힘으로는 안 돼요.
있습니다. 맞아요. 예. 음,
왜냐하면 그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설득이 돼요?
음. 음. 안 되죠.
안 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 거지
하나님만이 하시. 음. 기도. 음, 음. 음, 음,
네.
힘으로는 사람 바꾸는 게 안 돼요.
음.
어.
음.
근데 참 감사한 건 이거예요.
예, 예.
어느 누구도 슈퍼스타가 없어요.
음, 음,
아,
이번 행사를 했는데
음, 음.
음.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목사가 없어요.
야, 너무, 너무
아, 너무 멋지다.
예, 그렇잖아요.
훌륭하다. 응, 응.
내가 이걸 했으니까 내 알아줘. 그게 아니라 모두가 하나 되기 위해서 이 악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눈물을 흘리는 음.
음, 음.
그런 목사님들의 모습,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그냥 뒤로 물러 앉아서 어,
음.
어.
응원하고 후원하는 그런 쪽의 모습도 이제 한국교회 저는 연합 미래가 밝다 하는 생각을 했고, 앞으로 지역 지역에 뭐 부활절 연합 예배라든가 또는 기독교 연합 예배라든가 이게 이전과는 다르게 진짜 엄청나게 모여서 저는 그래서 이게 끝이 아니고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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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시작이다.
네.
시작이다, 이게
네.
어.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